그래서 요한복음 강해 육십팔 번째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을 네가 믿느냐? 이것을 네가 믿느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는데, 지난번 요한복음 강해를 조금 살펴보면은 예수님의 사랑을 참 많이 받은 자였던 나사로가 죽을 병에 걸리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그렇게 사랑하시는 사람이라면 죽을 병에 걸리질 않고 어려운 일도 없이 그렇게 살아야 될 것 같은데, 왜 예수님이 그렇게 사랑하는 사람이었던 나사로가 죽을 병에 걸렸을까? 그렇게 질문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 사건은 예수님이 그렇게 사랑하는 사람도 어려움에 직면할 수 있고 또 죽을 병에 걸릴 수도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천이십사 년 새해를 맞이했는데 이 한 해 동안 무슨 일이 있을지는 아무도 알 수가 없습니다. 우리에게 고통스러운 일도 있을 수 있고 시련도 있을 수 있고 심지어 병에 걸려 죽을 위기에 봉착할 수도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이런 어려운 일을 당하면 뭐라 그럽니까? 재수가 없다 그래요. 저주를 받았다고 그럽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나사로가 죽을 병에 걸렸을 때 뭐라고 하셨습니까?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다. 그래서 나사로를 통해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게 될 것을 말씀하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믿는 자에게 우리 주님이 사랑을, 주님의 사랑을 받는 우리들은 어려운 일, 힘든 일, 괴로운 일에 직면했을 때, 아, 우리가 하나님 하시는 일이 이제 우리를 통해 나타나겠구나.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겠구나. 그렇게 생각하시고 믿고 전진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수님은 사랑하는 친구 나사로가 병들었다는 소식을 들으셨을 때 서둘러 그가 있는 베다니로 가시지를 않으셨어요. 오히려 요단강 저편, 다시 말하면 세례 요한이 사역을 하던 그 외로운 땅에 머무시면서 거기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시고 사람들이 그를 믿을 수 있도록 선교하는 일을 거기서 하셨습니다. 그 결과 예수 믿는 사람들이 많아졌다고 사도 요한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우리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의 사역을 마치신 후에 오늘 본문 십일 절에 보면은 우리 친구 나사로가 잠들었도다. 그러나 내가 깨우러 가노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여기 잠들었다는 표현은 사실은 죽었다는 표현을 비유적으로 말씀하신 거거든요. 그러나 제자들은 그 말씀을 듣고 아, 나사로가 잠들어 있는 모양이다. 예? 그렇게 생각하고 나사로가 잠들었으니까 이제 일어나겠구나. 그렇게 생각을 한 겁니다. 그러나 본문 십삼 절에 보면은 예수는 그의 죽음을 가리켜, 나사로의 죽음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나 저희는 잠들어 쉬는 것을 가리켜 말씀하시는 것으로 생각을 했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다시 말씀하셨어요. 제자들에게. 잠자는 게 아니다. 십사 절 보세요. 예수께서 밝히 이르시되 나사로가 죽었다. 여러분들 죽은 정도가 아니죠. 십칠 절 말씀에 보면은 예? 어떻게 됐다고 그랬어요? 나사로가 무덤에 있은 지 며칠? 사 일이나, four days, 사 일이나 벌써 무덤 속에 들어가 있다 이 말이에요. 이 말은 무슨 얘기입니까? 일반적으로 생각하면은 나사로가 이제 살아나기는 틀렸다. 그런 얘기 아닙니까? 무덤에 들어간 지가 사, 사 일이나 됐어요. four days. 그러면은 예수님께서 그가 죽을 병에 걸렸고 곧 죽을 것을 알고 계셨음에도 불구하고 왜 신속하게 움직이지 않으셨을까? 예? 왜 그랬을까요? 이게 우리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베다니에 도착하니까 그 동생 마르다가 예수님을 영접하러 나와선 뭐라 그러냐면은 주님, 주께서 여기 계셨다면 내 오라비가 죽지 아니하였을 것입니다. 그렇죠. 실제로 우리 주님이 그가 죽기 전에 거기 계셨다면 나사로는 죽지 않았을 거예요. 그러면은 왜 나사로가 죽기까지 예수님은 그곳에 가시지 않고 기다리셨을까? 오늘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합니다. 왜, 왜 가지 않으셨을까?
좀 일찍 가셔서 그가 죽기 전에 고쳐주시면 얼마나 좋겠는가. 그런데 이미 죽은 지 사 일이나 지나서 무덤에 갇혀 있어요. 더 이상 살 가능성이 없어 보입니다. 그런데 왜 죽기 전에 가시질 않고 죽은 다음에 가셨을까? 그 이유가 두 가지 정도 있다고 봅니다. 첫째는 십오 절에 그 이유가 첫 번째로 나타나 있는데, 우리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뭐라 그러냐면은 내가 거기 있지 아니한 것을, 거기라는 것은 나사로가 죽어 있는 베다니라는 동네를 말합니다. 내가 거기 있지 아니한 것을 너희를 위해서, 너희를 위하여 기뻐한다 그러셨어요. 그러면서 이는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들 이 말씀이 무슨 뜻입니까? 예수님이 베다니에 가시지 않은 게 제자들을 위한 거라는 거예요. 제자들이, 제자들이 믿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해 가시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제자들이 무엇을 믿도록 하시겠다는 말씀입니까? 그것은 그들이 따르고 있는 예수님이 죽은 사람도, 죽은 지 나흘, 사, 사일이나 지난 사람도 살려내시는 생명의 주인이라는 것을, 생명의 주인이심을 제자들이 믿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시기 위해서 가지 않고 기다렸다, 기다리셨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 당시에 죽은 사람이 살아날 것을 믿는 사람이 얼마나 있겠습니까? 그것도 무덤에 갇힌 지 사 일이나 됐어요. 누가 그 사람이 살아날 것이라고 믿겠습니까? 예수님의 제자들도 믿을 수가 없을 것이고, 또 그 나사로의 동생인 마르다나 마리아도 주님의 사랑을 많이 받은 사람들이지만 믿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마르다를 만나가지고 내 오라비가 나사로가 다시 살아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니까 마르다가 뭐라 그랬어요? 이십사 절 보세요. 본문 이십사 절에 보면은 내 마지막 날 부활에는 다시 살 것을 내가 압니다. 그렇게 대답을 했어요. 당시 유대인들은 두, 크게 보면 두 개의 그룹으로 돼 있었는데, 첫 번째 그룹은 사두개파처럼 예? 사람이 죽으면 부활은 없다. 그렇게 믿는 사람들이 사두개파예요. 오늘날로 말하면 신학적으로 자유주의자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근데 그런 사람들이 이렇게 많지 않고 대부분 사람들은 이 바리새인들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유대인들은 마지막 때, 종말이 올 때, 이 세상 종말이 올 때는 누구, 다시 살아날 수 있다. 그렇게 부활을 믿었어요. 그러니까 일반적인 부활론이라 그러는데 마르다도 그런 신앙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마지막 때에는 죽은 사람도 살아날 수 있습니다. 나는 그걸 믿습니다. 그렇게 대답을 했어요. 그런데 예수님 뭐라 그러셨어요? 내 오라비가 지금 다시 살 것이다 이거예요. 지금. 마지막 때가 아니라 지금 다시 살 것이다. 여러분들, 마르다도 그걸 믿을 수가 없고 마리아도 그렇고 제자들도 그렇고 다 믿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나사로를 살려내면 아, 그런 일이 있을 수 있구나 하는 것을 그때 믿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 지금까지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무슨 생각을 했습니까? 예수님을 정치적인 메시아로 생각하고 이제 예수님이 이스라엘을 회복시키시면 로마 제국으로부터 이스라엘을 해방시키면 우리도 예수님 옆에서 한 자리씩 할 수 있을 거다. 예수님은 왕이 되시고 우리는 한 자리씩 할 수 있다. 그렇게 예수님을 정치적인 메시아로 생각하든지 아니면 예수님이 오병이어의 이적을 통해서 수많은 사람들을 한순간에 배부르게 먹이시는 걸 보면서 예수님을 따라다니면 우리가 필요한 모든 것을 다 얻을 수 있다고 하는 현실적이고 실용주의적인 생각으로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이스라엘 땅에 예수님을 배척하는 사람들도 많, 많았지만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사람들, 그 중에 제자라고 하는 사람들도 예수님을 정치적인 메시아로 아니면 자기들의 필요를 채워주는 현실주의적 메시아로 그렇게 믿고 있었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이 죽은 자도 살려내시는 생명의 주인이라는 것은 믿지를 못했다 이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당신이 바로 죽은 자도 살려내는 생명의 주인이라는 것을 제자들에게 믿을 수 있도록 하시기 위해서 나사로가 죽고 무덤에 들어가기까지 기다리신 거예요. 여러분들, 방금 전에 죽은 게 아니잖아요. 방금 전에 죽은 자를 일으키면 아마 사람들은 그렇게 볼 수도 있을 겁니다. 나사로가 죽은 게 아니라 잠깐 기절했다가 예수님을 보니까 예수님의 목소리를 들으니까 너무 반가워서 일어났다. 그렇게 볼 수도 있잖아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죽은 지 며칠? 아니, 사 일이나 지나서 무덤에 갇힌 지가 사 일이라 이 말이에요. 나사로의 친구들이 다 와서 장례식에 참여하고 가족들을 위로하고 그리고 다 돌아가세요. 그러나 우리 예수님, 우리 예수님에게는 불가능이라고 하는 것은 전혀 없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신 줄 저는 믿습니다. 예? 창조하신 생명의 주인이신 예수님께서는 얼마든지 죽은 자의 생명을 다시 살려낼 수가 있는 거예요. 그의 말씀 한마디만 떨어지면 죽은 나사로 사 일이고 십 일이고 이십 일이고 상관없이 그 무덤에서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 그걸 믿게 하려고 예수님은 서둘러서 베다니 땅에 와서 나사로를 고치실 수 있었지만 기다리고 기다리신 거예요. 두 번째, 예수님이 죽을 것을 알고 나사로가 죽을 것을 아시지만 베다니로 즉시 가시지 않은 또 다른 이유는 단지 제자들뿐 아니라 그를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를 믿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를 보여주시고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기다리셨습니다. 본문 이십오 절 말씀 보십시오. 우리가 잘 알고 묵상하고 암송하는 말씀 아닙니까? 예수께서 가라사대 나는 뭡니까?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죽어도 살겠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우리 교회 이천이십사 년 표가 믿음으로 행하라는 말씀인데 여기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셨잖아요. 나를 믿는 자에게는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예? 나를 믿는 자에게는 지금 어떤 일이 일어난다고요? 죽어도 산다는 거예요. 죽어도 산다. 놀라운 말씀 아닙니까? 그러면은 죽어도 산다고 하는 이 말씀이 무슨 뜻입니까? 두 가지, 두 가지 차원에서 생각할 수 있다고 보는데, 첫째, 이 나사로처럼 실제로 육체적으로 죽었지만 다시 살아나는 일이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의사는, 의사는 일반적으로 사람의 심장이 멎는 순간까지는 그래도 뭐 돌볼 수도 있고 도와줄 수도 있어요, 환자를. 그러나 심장이 멎어버리면 의사가 할 수 있는 일은 전혀 없습니다. 그걸로 끝이에요. 그러나 생명의 주인이신 예수님께서는 얼마든지 심장이 멎은 사람도 다시 살려낼 수 있다 이 말이에요. 죽은 지 나흘이나 됐으니 심장이 뭐 먹고도 남았죠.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 그 나사로에, 나사로에게 다시 생명을 줄 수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여러분들, 이거를 일반화시킬 수는 없습니다. 다시 말하면은 믿는 사람 누구, 누구나 죽으면 또 다시 육체적으로 다시 살아난다. 그건 일반적인 건 아니다 이 말이에요. 왜? 하나님께서는 인간이 죄를 지은 다음에 뭐라 그러셨어요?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가라 그랬어요. 사람에게 죽는 것은 정한 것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은 육체적으로는 죽는 게 정답이지 안 죽는 게 정답은 아닙니다. 그러면 나사로는 왜 살게 됐느냐 이 말이에요. 나사로는 그거는 특별한 경우죠. 왜 그러냐면은 우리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서 수많은 사람들에게 당신은 주관하는 생명의 주인이신 것을 사람들이 믿도록 하기 위해서 나사로를 계시의 도구로 쓴 거예요. 근데 그걸 일반화시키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죽었다가 살아난다고 하는 이 말씀은 무슨 뜻이겠습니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사로가 이렇게 다시, 다시 눈을 떴잖아요. 죽었다가 사, 사, 사일이 지났는데 다시 눈을 떴잖아요. 근데 제가 질문을 드립니다. 이 나사로가 다시 죽었을까요? 안 죽었을까요? 예? 또 죽었죠. 왜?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가라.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산다는 건 무슨 뜻인가? 그럴 때 우리는 영적인 의미로 생각을 해야 된다, 그런 뜻입니다. 다시 말하면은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다 죽으면 끝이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사람들이 자살하는 이유가 뭐예요? 다 난 내가 죽으면 다 끝 아닌가. 그래서 죽는 거예요, 사실은. 죽으면 끝이 아니라고, 아, 예? 그런 걸 알면 그 사람이 죽지는 않을 겁니다. 죽으면 끝이다. 다 끝이다. 내가 수백만 불 빚진 것도 내가 죽으면 갚을 필요도 없고 다 끝이다. 모든 게 다 끝이다. 모든 게 끝이면 얼마나 좋겠어요. 여러분들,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이 죽으면 죽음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둘째 사망이 기다리고 있다 그랬어요. 우리가 요한계시록을 보면서 이미 다 살폈습니다마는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팔 절에 보면은 예수를 믿지 않고 불신앙 가운데 죽은 사람은 죽은 다음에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 지옥에 들어가서 영원히 고통을 받는다. 그러니까 둘째 사망은 두 번 죽는다는 뜻이 아니고 영원히 죽는다는 거예요. 근데 영원히 죽는다는 거는 지옥에서 영원히 고통을 당한다는 뜻입니다. 죽는 게 아니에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죽으면 끝이냐? 물론 끝이 아니죠. 왜? 우리 믿는 사람들은 이미 영적으로 예수 안에서 생명을 얻었습니다. 여러분들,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하는 것은 우리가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믿는 자에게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한다, 그렇게 말씀하셨거든요. 그러면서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다 그랬어요.
여기 생명이라는 말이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죠. 조에라고 하는 헬라 말인데 이 조에라고 하는 거는 영적인 생명을 뜻하는 겁니다. 이 영적인 생명의 특징은 뭐냐면은 출생은 있지만 죽음이 없어요. 사망이 없어요. 그래서 오늘 본문 이십육 절에 예수님께서 뭐라고 그러냐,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라 그랬어요. 아니, 사람이 죽는데 왜 영원히 죽지 않는다고 말씀하셨을까? 육체적으로 누구나 다 죽어요. 죽지만 우리는 예수 믿을 때에 조에, 영적인 생명을 얻었고, 그거는 출생은 있는데 사망이 없기 때문에 우리는 영원히 죽지 않는다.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여러분들 이해가 되시죠? 예? 사실 이 지구상에는 이런 진리를 들어보지도 못하고 이해를 못하는 사람이 너무너무 많아요. 아마 거의 대부분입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거의 대부분이 이 진리를 모르고 산다고 생각해요. 나를 믿는 자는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영원히 죽지 않는다고 그랬는데 이거를 이해하는 사람이 얼마나 되겠냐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죽은 다음에, 예? 영생이 시작된다고 생각, 그렇지 않다 이 말이에요. 영생은 여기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예? 나를 믿는 자는, 예? 죽어도 살겠고 또 살아서 나를 믿는 자, 그 사람은 영원히 죽지 않는다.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를 믿을 때 영원히 죽지 않는 조에, 영적인 생명을 받게 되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죽지 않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이 이 진리를 이해하고 확신하게 되었다면 정말 이 세상에서 성공한 인생을 사는 것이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들, 금년에 우리 표어가 믿음으로 행한다는 말씀인데, 믿음으로 행한다는 것은 정확하게 말하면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산다는 뜻이죠. 그런데 본문에 보면은 예수님을 믿는 믿음에 대해서 두 가지를 보여주신 것입니다. 첫째는 예수님은 그 어떤 일도 불가능한 것이 없다.
이걸 보여주셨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금년 한 해, 금년 한 해 믿음으로 산다고 할 때에 우리 주님께는 불가능이 없다. 여러분, 이 세상에 불가능한 일이 너무너무 많아요. 정말 불가능한 일이 많아요. 근데 심지어 우리 예수님은 죽은 나사로를 살려내셔서 그에게는 어떤 것도 불가능이 없다는 걸 친히 보여주시고 제자들을 믿게 하셨잖아요. 우리가 그 믿음으로 사는 거예요. 우리에게는 너무너무 불가능한 일이 많습니다. 한 시간 이후에, 하루 이후에 되어질 일도 우리는 알아낼 수가 없어요. 불가능해요. 우리는 불가능한 현실 속에 살고 있어요. 모든 것이 불가능합니다. 어떤 일이 일어날지는 알 수가 없어요. 그러나 우리 주님께는 불가능이 없다는 것을 믿고 사는 것이 믿음으로 사는 것이다. 그렇게 우리 예수님이 교훈을 해주신 거고요. 두 번째, 예수를 믿는 사람은 죽어도 산다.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는다. 이 말씀은 뭐예요? 우리는 이 세상에 이미 영적인 생명을 가지고 사는 사람이기 때문에 육체적으로 죽는 거는 그렇게 두렵지 않다. 그런 뜻입니다. 여러분들, 영원히 사는 길로 들어선 사람이 육체적으로 죽는 게 뭐가 그렇게 두렵겠습니까? 그게 아니니까 두렵죠. 그게 아니니까 참 살, 살아보려고 발버둥을 치는 거 아닙니까? 우리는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그날까지만 살면 되는 거예요, 이 세상에서.
주여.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생명은 사람마다 다 달라요. 어떤 사람은 태어나자마자 불러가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청년 때 불러가는 사람도 있고. 예? 우리 형님은 서른셋에 하나님 불러가셨어요. 다 달라요. 일찍 불러가는 사람도 있고 늦게 가는 사람도 다 있어요. 정해놓으세요, 하나님이. 그러나 언제 죽어도 우리는 상관이 없는 거예요. 왜? 이미 우리는 예수 안에서 영원한 생명을 가졌다 이 말이에요. 그 진리를 많은 사람들에게 선포하기 위해서 우리 주님께서 베다니로 가신 거예요.
이천이십사 년 한 해 동안 저와 여러분들은 어떤 일을 겪을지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 순간마다 두 가지. 첫째는 우리 예수님에게는 불가능이 없다는 거 하나하고, 두 번째는 오늘 우리가 죽어도 이미 우리는 영생을 얻은 자로 하나님 앞에 서게 된다는 거. 이 세상에서 영생을 얻은 자가 아니면 그 사람은 반드시 두 번째 사망, 영원히 고통당하는 길로 가는 거예요. 우리가 그런 둘째 사망을 벗어나는 거는 지금 우리가 영생을 가졌기 때문에 그 길로 가지 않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영생이 없으면 우리는 반드시 둘째 사망으로 가게 돼 있어요. 이거를 확신하는 사람이 믿음으로 사는 거예요. 오늘 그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 이 한 해도 그 진리와 함께 승리하시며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